테레사 수녀는 아빌라라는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천오백육십이 년 시작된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는 아빌라의 산호세 수도원 설립과 함께 시작됩니다. 산호세 수도원은 성 요셉에게 봉헌된 수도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녀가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의 첫 번째 수도원을 성 요셉에게 봉헌한 것도 성 요셉에 관한 테레사 수녀의 깊은 신앙에서 비롯됩니다. 테레사 수녀는 천오백칠십이 년 톨레도에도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 수도원 건립을 성사시킵니다. 수도원은 비록 테레사 수녀가 사망한 이후인 천육백칠 년 완공되었지만 성 요셉에게 봉헌되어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 산호세 수도원이라는 이름으로 개원합니다. 톨레도 주교는 스페인의 주교좌 중 가장 으뜸이 되는 주교의 자리로서 스페인의 종교 수도였기 때문이죠. 천오백팔십 년 교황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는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를 정식 승인합니다. 천육백십사 년에는 그녀의 시복이 결정되고 천육백십칠 년에는 가톨릭의 성인으로 추승되기 전임에도 스페인 의회는 그녀를 스페인의 수호자로 선언합니다. 결국 선종 사십 주년이 되는 해인 천육백이십이 년 테레사는 가톨릭 성인으로 시성됩니다. 천오백칠십이 년에 톨레도의 맨발의 카르멜 수도의 산호세 수도원 건립이 결정되었다는 건 천오백칠십 년대에도 톨레도, 더 나아가 스페인 종교계가 아빌라의 성 테레사와 그녀의 개혁주의에 공감하며 지지를 보냈음을 입증해 줍니다. 성 요셉의 존재가 서서히 복구되고 있음에도 성 요셉에게 봉헌된 종교시설 역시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아빌라의 성 테레사가 자신의 수호 성인으로서 성 요셉을 선택하고 천오백팔십이 년 선종에 들 때까지 스페인 전역의 총 열일곱 개 도시에 맨발의 카르멜 수도의 수도원 건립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 성 요셉에게 봉헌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건립된 톨레도의 맨발의 카르멜 수도의 수도원 역시 예외 없이 성 요셉에게 봉헌되어 스페인의 종교 수도인 톨레도에 성 요셉에게 봉헌된 종교 시설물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톨레도의 맨발의 카르멜 수도의 산 호세 수도원 건립은 톨레도 내에서 성 요셉 신앙이 활성화될 기반이 마련되었을 뿐만 아니라 톨레도가 지닌 영향력으로 인하여 성 요셉 신앙과 성 요셉에게 봉헌된 종교시설물이 스페인 전역에서 붐을 이루는 환경이 조성되었음을 뜻합니다.